한껏 꾸며야지. 입니다.
어서오세요, 도토리묵입니다. 날씨 여러분 숨쉬기 힘들 정도로 그렇게 덥습니다. 어서오세요, 도토리묵입니다.
다람쥐입니다.
우리 먹은 거 깔끔하게 다 정리를 했습니다.
근데 여기가 너무 좀 깨끗해져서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예전에는 올라오는 길에 막 쓰레기도 엄청 많았는데 그게 없어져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좋은 소식 한 가지가 있고 나쁜 소식이지만 요즘 날씨가 따뜻해가지고 우중 캠핑을 해도 되겠다 싶어가지고 우중 캠핑 하러 왔어요. 안 좋은 소식은 뭐냐, 지금 이 화질로 끝까지 보셔야 돼요. <laughs> 지금 그 카메라 렌즈가 고장 나가지고 그걸 AS 맡겼어.
따뜻하다는 소식을 듣고
아시죠 여러분? 화목난로 쓸 때 그 받침 테이블 그거 지금 젖은 거 그걸 올려놨거든요. 바닥이 다 젖어가지고 어디다 둘 데가 애매하더라고요. 그다음에 등유난로, 다람쥐, 그리고 아쿠아슈즈. 어서오세요. 대신 리뷰해주는 남자 대리남 도토리묵입니다. 자, 오늘 리뷰할 장비는 힐레베르그의 새로운 형태 했습니다. 그럼 저는요? 그냥 텐트이구나. 1.4kg이란 가벼운 무게지만 비자립이라는 것과 가격이 무려 93만원입니다. 자, 어떤 텐트길래 이렇게 가볍고 왜 이렇게 비싼지. 어서오세요. 대신 리뷰해주는 남자 대리남 도토리묵입니다. 노트박스 75.7L, 가격은 49,570원입니다. 인터넷에서 말이죠. 자, 그러면 다음에 또 뵙죠. 자, 그러면 다음에 또 뵙죠.